귀신한테 번호따인 썰 풀며 GRWM. 이거 5년 전쯤에 있던 일인데 헬스 끝나고 집 가는 길이 1시간 정도 걸리는데 큰 공원이 있거든요.
제가 중간에 그
공원을 거쳐가면 좀 빨리 도착했어요.
운동 그 지나가던 그러면서 아, 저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?
운동 끝나고 오후 11시쯤에 공원을 지나가고 있는데 지나가던 오토바이가 제 앞에 멈춘 거예요. 그러면서 하는 말, 라고 물어보는데 내 스타일도 아니었고 죄송하다 했는데도 10분간 저를 쫓아오면서 놔주질 않는 거예요.
죄송하다 거의 10분간 이대로
가다간 우리 집까지 가겠다 싶어서 번호를 줘버렸어요.
그냥 아, 내가 왜 그랬지?
아무튼 연락이 왔는데 죄송하다, 좋은 사람 만나라 라는 내용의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차단을 했습니다.
정말 차단을 그리고 제가 그 어떤 사람이
그리고 나서 몇 달 뒤 공원에서 러닝을 하고 있는데 사람이 헐레벌떡 뛰어오더니 저를 툭툭 치는 거예요.
저는 와,
저는 한눈에 알았어요. 와, 이거 그때 그 번따남이다. 근데 저한테 하는 말이 이러는 거예요.
그때 그분 맞죠? 그때부터 아니라 이제 밤에 그 공원을 못 가겠는 거예요.
그때부터 너무 무서워서 아니라 하고 집까지 뛰어갔는데 그래서 쭉 안 가다가 한 2년 뒤 공원을 다시 가게 됐는데 그때는 제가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고 있었거든요.
그쯤 그때 근데 남자친구
제 옆에 오토바이가 멈추더니 친구 있냐 물어보는데 그 사람인 거예요.
와,
이 정도면 지박령 아니에요?